그래서 저는 신가물 많으신 분들 뭐 테스트 해주세요 이런 분들한테는 렌즈 빼고 오라 그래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월당입니다.
생일만 보고도 이 사람이 신가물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 그래서.
음, 음, 음. 생일만 보고도 알 수 있기는 해요. 근데 우리 같은 무당들은 철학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생년일시가 중요하지 않아요. 특히나 신가물이다 아니다라고 정의를 내리는 거는 그 사람이 왔을 때가 가장 정확해요. 저도 신병 테스트 몇 번 해보고 했는데 생일로서는 이 사람이 무당 팔자가 아니야. 근데 딱 막상 무구를 지니까 완전히 틀려지는 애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일만 보고는 정확하다고 얘기할 수 없죠. 왜 <clears throat> 사람들이 생일을 중요시하냐면 철학에서 년, 월, 일시 사주가 나뉘잖아요.
그죠.
일을 자기로 봐, 나로 본단 말이야. 그래서 아마 그 말이 나오기 시작한 것 같은데, 근데 신점 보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걸요? 음, 음,
선생님들한테 뭐 사주 같은 거 부탁했을 때 보면은 와 세다 또는 아 얘는 신가물인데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게 생일을 들으면서 그 느낌으로 받는 거지, 무당들은.
아,
60갑자를 집어가지고 이 사람이 뭐다, 뭐 철학에서처럼 뭘 풀어서 이 사람이 뭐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생년월일과 이름을 들으면서 느낌으로 와요. 그냥 성씨만 들어도 뭐야, 얘는 신가물인데? 얘는 세겠구나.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무당들은, 강신무들은 특히나 이 생일 가지고는 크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그러다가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때 생년월일도 물어보긴 하죠. 신이라는 거는 받으면 되돌릴 수 없고 인생을 바꾸는 아주 큰 일이기 때문에 함부로 얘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더 정확도를 기하고자 해서 생일도 보고 그 사람의 생김새도 보고 그 집안의 주력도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일만 봐도 물론 알 수 있긴 하지만 진짜로 정확하고 싶으시다면 직접 찾아오시는 게, 그러면 찾아오실 때 벌써 할머니가 따라 들어온다든가 할아버지가 따라 들어온다든가 이게 생일 보기 전에 벌써 나와.
음, 음,
그리고 눈을 보면 정확해요. 그래서 저는 신가물 많으신 분들 뭐 테스트 해주세요 이런 분들한테는 렌즈 빼고 오라 그래요.
아,
눈을 봐야지 가장 정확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의 경우니까 다른 선생님들은 어떤지 모르지.
인동살인가?
음.
라고 해서 생일로 받은 뭐 저주받은 생일이니 막 이런 얘기들 되게 많았잖아요.
<laughs> 네.
한때 이게 되게 유튜브 선생님들 사이에서 조회수가 많고 인기도 많았던 주제 중에 하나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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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동살이라는 게.
음.
그럼 인동살은 생일로 보는 게 맞죠?
보통 그런다고 하는데 저는 별로 살을 안 따져요. 살을 안 갖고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 무슨 살이라도 꼭 있어. 옛날에 백호살이 있던 사람이 이 백호살이 호랑이한테 물려주고 살이라면 지금 가끔씩 사파리나 이런 데 가서 뭐 사자한테 물려 죽었다, 개한테 물려 죽었다 이런 분들 있죠.
그죠, 그죠.
100% 백호살이 들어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교통사고 험하게 나거나 이러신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기준했던 살과 지금의 기준점으로 보는 살은 많이 틀려져야 돼요. 가장 흔하게 나오는 게 뭐 상충살, 원진살 이런 살들을 절대 풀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살을 따지고 살자면 인간이 피곤해서 살 수가 없어요. 뭐 거기에 인동살도 마찬가지고 뭐 홍염살, 도화살 뭐 많잖아요. 굉장히 살들이. 근데 옛날 기준과 지금 기준은 많이 틀려졌어야 돼요. 옛날에는 여자한테 역마살이 있으면 굉장히 안 좋게 봤어요. 그래서 궁합을 봐도 좋은 부인감이 못 됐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역마살은 움직여야 되는 살이니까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살이에요. 그러니까 아내를 고를 때 역마살이 있으면 움직임이 많은 사람이니까 요즘에는 나쁘게 안 본단 말이지. 그 도화살과 화개살도 마찬가지예요. 도화는 사람들한테 이쁘게 보인단 말이지. 거기에 화개가 붙으면 약간 직업적인 면으로 달라질 수 있어요. 그게 제대로 쓰이면 연예인이 된다든가 제대로 안 쓰이면 약간 다른 쪽으로 빠진다든가. 그렇기 때문에 살의 기준을 어느 시대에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서 굉장히 변화 있게 봐줘야 돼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우리가 점사를 봐도 이게 굉장히 달라졌어. 풀이하는 방법이. 생일로 갖고 사주를 보는 것도 맞고 뭐 철학을 푸시는 것도 다 그분 나름대로의 그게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살을 중요시하게 하고 하진 않아요. 여자들 같은 경우에 제일 안 좋은 살이 뭐 자궁살이라든가 이런, 옛날에는 도화나 화개가 있었으면 전부 기생 취급했었어요. 근데 요즘은 도화나 화개가 있으면 연예인 쪽으로 나갈 수 있는 그게 되게 많아졌죠. 그러니까 어떤 게 좋은 살이고 어떤 게 나쁜 살인지 지금 되게 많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쵸.
살을 딱 놓고 조심해야 되는 방향도 바뀌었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했던 백호살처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을 너무 무서워하시면 인생 살아가는 게 너무 피곤해져요. 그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대신 신가물이신 분들은 본인들이 느껴요. 근데 요즘에는 무당이 직업군의 하나가 됐어요. 그래서 어디 가서 신을 받아라 하면 너무 좋아하고 신 받지 말아라 하면 왜 안 받아야 되는데요? 다른 사람 선생님들은 다 받으려는데 왜 선생님만 안 받으래요? 그럼 나 똑같이 얘기해. 그럼 그 많은 선생님 중에 찾아. 나는 못 내려 신. 아니 나는 싫다는데 왜 나한테 와서 그래. 나 한 번 그런 적도 있었어요. 그럼 선생님 도대체 신고값 얼마인데 그러세요? 이러는 거야. 되게 재수없잖아. <laughs> 나 3억. 그랬다. <laughs> 그래서 걔가 진짜로 3억 받으세요? 이러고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아니 너한테만. 아, 절대적으로 안, 3억 만들 수 있으면 갖고 와 내려줄게. 근데 못 만들죠. 그건 내가 안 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인 거죠. 신가물을 사신 자기 진단하는 게 가장 안 좋아요. 정확한 거는 렌즈 끼지 마시고 얼굴에 뭐 댈 수 있으면 화장 조금 덜 하시고 아주 편안했을 때 모습으로 들어가셔서 상담을 하셔서 선생님들의 의견을 조합해 보는 게 가장 좋아요.
선생님, 오늘은 이제 생일로 자신의 신가물을 테스트할 수 있는지를 좀 여쭤봤는데요.
네. 네. 네.
그러다가 뭐 다른 살 이야기도 나오면서 좀 많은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끝으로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생일로 해서 내가 신의 기운이 있다 없다 말할 수 있는 거는 사실은 정확하진 않아요. 그 말을 너무 믿지 말고 살으라는 거지. 요즘 같은 시대에 신 받으라고 하는 분들 10명이라면 그중에 진짜 받아야 되는 사람은 한둘도 안 돼요. 약간의 감을 가지고 너무 신을 많이 내려놓은 경우가 많아서 문제가 많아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생일이 신가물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따지면 연월에서 막아주는 경우도 있고요.
음.
시에서 막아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 너무 딱 고집해서 믿지 마시고 여러 각도에서 여러 방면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